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Black Eyes이라는 공포게임 해보겠습니다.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우리 아기 방에서 시작했는데 근데 솔직히 그래픽 마음에 들어요. 되게 예뻐. My room. 음, 나쁘지 않은데? 뭐 grab. 오, 좋네. 그 뱀. 아, 약간 떨어졌으면 소리 냈으면 좋겠다. 오케이, 이거 다 잡고 갈 수 있네. 우리 아기나 봐요. 이거 보세요. 우리 되게 작아요. 엄마, 나 배고파. 아, 오케이, 열쇠 하나 필요해. 이거 열쇠 아닌데. 레고 왜 이렇게 커? 여러분도 이렇게 큰 레고 있어요? 전 없었는데. 제 거 완전 훨씬 더 작았는데. 열쇠 어디 했나? 아이, 깜짝아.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이거 길 수 있나? 못해. 왜 못해? 어, 깜짝아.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 어? 싫어. 슬픈 호박. <laughs> 귀엽네. 아니, 여기 너무 어지러운데. 어, 잠깐만, 이거 뭐야? 뭔 조용이야? 어, 근데 그래픽 마음에 들어요. 그 뱀. 근데 열쇠 어디 있을까? 이거 다 잡을 수 있네. 아, 깜짝아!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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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또? 왜 또? 왜 또? 어, 깜짝. 왜? 왜? 뭐야? 방금 우, 여기 침대 위에 뭐였어? 뭐야? 어, 깜짝아! 어, 진짜 못생겼다. 가라. 와, 진짜 못생겼다. 와, 뭐 마음에 안 들어. 야, 어, 가라. 오우, 뭐야 이게? 어, 놀래라. 어, 놀래라. Master, my secret toy chest. 오케이, 우리 코드 없는데? 뭐지? 그 뱀. 아, 우리 코드 같은 거 필요한데? 어디 있을까? 우리 너무 작아. 여기 안에 숨을 수 없네. 와, 다리 장난 아니네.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약간 뭐지, 무릎 꿇고 이렇게 다닐 수 있다고요? 이렇게 앉으면서? 멋있다. 나 이거 못할 것 같은데. 어, 잠깐! 나 방금 바닥 동에 들어갔습니다. 일단 다 돌려볼까요? 근데 다 돌려도 바까지 다 돌려도. 아, 깜짝!
오케이, 닫았어, 닫았어, 닫혔어. 오케이, 다 돌리자. 아, 아, 그래서 아까, 음, 음, 오케이. 싸우자, 싸우자, 싸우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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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살짝 무서웠네, 그래도. <laughs> 이렇게 가까이 가서 갑자기 뭐 갑툭튀 나올까봐 살짝 무서웠네. 지금 이거 다, 아, 여기 칠삼일 이걸까? 칠삼일 이거 이거인 것 같은데. 칠 나이스. 오케이, 열었다. 오케이, 좋고. 오호, 열쇠 하나. 아주 좋다. Door key. 오케이, 우리 이제 나갈 수 있어요. 아주 좋아요. 아, 진짜 제가 E 눌러서 마우스로 끌어야 돼요. 아, 네네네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하지마. 무섭잖아. 와, 근데 분위기 되게 좋다. 여기 근데 벽 왜 그래? 그래도 우리 부모님도 여기 살고 살거 아니? 왜? 여러분, 저 방금 마우스 키보드한테 이렇게 던진 거예요. <laughs> 어, 놀래라 진짜. 또 왜? 또 왜? 또 왜? 또 왜? 오케이, 나이스. 이거 뭐야? 아니, 여기 누구 방인가? 어, 이거 분명히 어, 어 왜? 아니, 들어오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아까 근데 이미 들어왔는데 내가 봤을 때? 여기 계속 다니잖아. 아니, 어? 아, 깜짝아. 아, 왜 그래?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가라. 호, 호박아. <laughs> 아, 여기 일단 여자 방인 것 같아요. 이, 아, 잠깐만. 이건 뭐야? 아, 깜짝아! 아, 미쳐! 아, 뭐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아, 왜? 아, 왜? 아, 왜? 어. 자, 여러분, 이거 Black Eyes이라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봐요.